우리에게 무엇이 있다는 거죠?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천 년 전인데 이렇게 멋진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저는 지금도 이 말씀을 처음으로 설교했던 아주 오래전, 오래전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을. 그 순간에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지도 기억합니다. 너무나도 가슴 떨리고 좋은, 너에게 감, 저에게는 감격적인 말씀입니다. 허다한 증인들은 누구일까요? 허다한 증인들. 히브리서 독자들보다 먼저 걸어갔던 사람들이에요. 먼저 해보았던 사람들이에요. 여기에서 질문이 생깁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 히브리서 기자보다 그때 보고 있었던 독자보다 먼저 갔던 사람들은 누구일까라는 게 궁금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 로마는 어떤 시대였는가를 보아야 돼요. 에이디 육십칠 년, 육십팔 년인데 그것보다 더 먼저 시대잖아요. 몇 달 전이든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사진 한번 올려주시겠습니다. 네, 이 시절이었습니다. 서기 육십사 년에 네로 황제가 로마 도시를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화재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누구라고 이야기했냐면 기독교인이라고 몰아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십 대 박해라고 이야기하죠. 로마 시대의 크리스찬 십 대 박해인데 제일 차 아주 최고로 참혹한 박해를 시작합니다. 그때가 육십사 년. 그리고 지금 히브리서를 기록할 때가 육십칠 년에서 팔 년경. 사자와 같은 맹수의 밥이 되어서 죽었습니다. 이 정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지냐면 왕과 귀족이 야외 파티를 하는데 기독교인들을 묶어가지고 세워놓고 거기 머리와 몸에 불을 붙여서 불을 댕겼습니다. 저녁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 그 그림까지 있는데 그것은 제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깔깔깔 거리면서 살았습니다. 십 대 박해 중에서 첫 박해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명확해집니다. 둘러싼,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은 누구냐면 사자의 밥이 되고 파티를 밝힌 인간 촛대들이 되었던 순교자들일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동시에 지금 대로마 제국에서 그 사건들 다음에 숨죽이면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기의 사람들, 자기의 공동체들을 지금 이야기합니다.